이거 들었어? 경찰이 9월 1일부터 내년 1월 31일까지 5개월 동안 보이스피싱 같은 피싱 범죄 잡으려고 완전 싹 다 쓸어버린대. 왜냐하면 올해 1월부터 7월까지 피싱으로 날린 돈이 무려 7,992억 원이래. 작년 한 해 피해액이랑 비슷할 정도라는데 진짜 심각하지? 그래서 경찰들이 400명이나 더 투입하고 서울이랑 부산 같은 곳에는 피싱 전담팀까지 새로 만들어서 제대로 잡으려고 한대. 보이스피싱은 물론이고 투자 사기, 로맨스 스캠, 연애 사기, 그리고 택배 시키지도 않았는데 문자 와서 돈 뜯어내는 그런 사기들까지 싹 다 잡는다고 하니까 좀 안심이 되더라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혹시 피싱범들 신고해서 잡는 데 도움이 되면 최대 5억 원까지 포상금 준다고 하니까 혹시라도 수상한 거 있으면 그냥 넘어가지 말고 꼭 신고해. 혹시 이런 문자나 전화 오면 무조건 조심해. 택배 주소 확인해 주세요. 같은 문자에 이상한 인터넷 주소 링크가 달려 있을 때, 정부 지원 저금리 대출해준다고 하면서 이것저것 요구할 때, 카톡으로 갑자기 연락 온 친구나 지인이 돈 보내달라고 할 때, 이런 거 받으면 절대 누르거나 개인정보 알려주지 말고 무조건 112나 1332에 전화해서 확인해봐. 우리도 조심해서 절대 당하지 말자.